여러분 안녕하세요. 물개지욱입니다. 오늘은 박태환 선수 그 도핑 관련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 수영을 하는 분들조차도 이게 좀 부류가 나뉘는 것 같아요. 박태환 선수를 열렬히 지지하는 분들도 계시고 좀 그 네비도 약물 사건으로 인해서 박태환 선수의 이미지가 크게 실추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이건 주관적인 의견이지만 저는 박태환 선수를 굉장히 지지하는 그쪽 부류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수영 커뮤니티에서도 되게 말이 많았었거든요. 왜 뭐 약쟁이를 지지하냐 뭐 이런 말들이 되게 많았는데, 최근에 또 제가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 중에 흑자헬스라는 분이 계시거든요. 그분이 어떻게 보면 박태환 선수를 좀 욕되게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올리셨었어요. 그래서 그 영상을 보면서 제가 배운 건 뭐냐면요, 이 네비도라는 약물 자체가 남성 호르몬 수치를 좀 높여주는 기능을 한다고 해요. 근데 이 호르몬 수치를 높여주는 게 문제가 아니라 보통 네비도 처방을 받는 경우가 호르몬 수치가 급격히 낮아졌을 때 그 네비도 약물을 주입한다고 해요. 근데 이 호르몬 수치를 낮추는 게 뭐냐면 스테로이드라는 거죠. 금지 약물. 근데 이게 꼭 박태환 선수뿐만이 아니라 뭐 축구 선수나 어떤 보디빌딩은 뭐 기존부터 계속 되었던 문제고, UFC라고 이 세계 최고의 격투기 무대, 여기서도 이 금지 약물 때문에 되게 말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흑자헬스님 영상을 봤을 때는 박태환 선수가 네비도를 주입하게 된 거는 그 전에 이미 스테로이드를 복용을 해서 낮아진 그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 네비도를 복용했을 것이다, 뭐 이런 영상이었어요. 그게 아니라면 선천적인 어떤 장애가 있어서 남성 호르몬 수치가 낮은 사람들도 있는데, 보통 운동선수 경우에는 이 호르몬 수치가 더 높아야 정상이라고 하는데 수치가 낮아진 이유는 스테로이드를 복용했기 때문일 것이다. 그래서 네비도를 그러니까 주사했을 것이다. 뭐 이런 영상이었는데 제가 이걸 좀 반박하려고 해요. 처음에는 저도 그 영상을 보자마자는 박태환 선수에 대한 실망감이 굉장히 컸어요. 네비도 때문이 아니라 네비도를 주사하게 된 원인이 그 과거에 스테로이드를 지속적으로 맞았기 때문에 낮아져 버린 그 호르몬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 네비도를 주사했다. 이렇게 받아들여지니까 이게 굉장히 좀 실망감이 크더라고요. 네비도뿐만이 아니라 그 과거에 뭐가 있었겠구나. 근데 제가 또 다른 전문가 분께 이 자문을 구했어요. 성우쌤 계시죠? 근데 그건 정말 아무도 알 수가 없대요. 정말 그럴 수도, 그러니까 흑자 헬스님 말이 맞을 수도 있는데, 그러기에는 그 국제 약물 기구 있잖아요. 그 조사하는 기구에서 예를 들어 베이징 올림픽에서 박태환 선수가 금메달을 땄죠. 그리고 그 다음에 세계 선수권에서도 금메달을 땄는데 그때 그 조사를 안 했겠냐는 거죠. 그렇게 허술하지가 않다는 거죠. 그 약물 조사 기구가. 그러니까 그 금메달조차 너무 이렇게 펴마하는 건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때는 확실히 박태환 선수가 제대로 운동을 했던 게 맞고요. 본인의 실력으로 땄던 게 맞아요. 그리고 네비도도 이제 그 재판 결과만 말씀을 드리면 박태환 선수가 어떤 처벌을 받은 게 아니라 그 의사분은 처벌을 받았어요. 그래서 이 진실은 정말 그분들만 아시겠지만, 이거 알고 주사를 했는지 모르고 주사를 했는지는 그분들만 아시겠지만, 그분의 업적 있잖아요. 박태환 선수의 그 사건이 있기 전에 업적과 지금도, 그리고 징계 후에도 굉장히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, 근데 그 과거의 업적마저 스테로이드로 인한 것이다라고 치부를 해버리시면 그건 정말 잘못된 것 같아요. 물론 그 약물에 자이든 타이든 손을 댄 것 자체는 굉장히 부정적인 게 맞지만, 그 전에 어떤 업적, 그러니까 성과, 올림픽에 한국 선수가 예선 통과도 힘들어요. 그 본선 8명에 출전하기도 어려운데 거기서 당당히 금메달을 땄던 그 박태환 선수의 어떤 그로 인해서 정말 쾌감을 느꼈고, 저희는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그런 선수가 없거든요. 저는 제 생에 또 나올까 굉장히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어요. 저는 한국 수영연맹에서도 그렇고 이 선수 관리 차원이 너무 잘못되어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박태환 선수는 정말 수영인들의 영웅이었고, 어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흑자헬스님께서는 과거부터 계속되어 온 스테로이드로 인해 낮아진 수치를 높이기 위해 네비도를 주사했다, 약간 이런 영상을 올리셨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. 왜냐면 과거에도 박태환 선수가 계속 그 뭐 소변이든 혈액 검사를 통해서 약물 검사를 했을 거고, 그때만 걸렸던 이유가 그 시기에만 뭐 의사의 권유였든 본인이 알았든 몰랐든 2014년도, 15년도에 그때만 그랬던 거지, 그 과거의 업적까지 스테로이드로 인한 것이다라고 치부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 보이고요. 흑자헬스님 영상도 제가 되게 재밌게 잘 보고 있고, 저도 유튜버기 때문에 다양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오늘은 좀 민감한 부분이었어요. 박태환 선수는 정말 한국 수영의 불세출의 영웅이고 그분을 응원합니다. 그리고 흑자헬스님도 응원합니다. 그리고 한국의 모든 수영인 분들, 운동하시는 분들 다 응원합니다. 화이팅!